응? 오늘 우리 어디 가는 날?
싱가포르.
근데 학원 갔다 가야 돼.
왜? 왜?
학원 가서 공부하고 공부 끝나고 가는 거야.
왜?
음, 돈을 다 냈잖아. 그러니까 아깝잖아, 안 가면.
아, 좋은데.
<laughs> 근데 오늘 학원에서 선우 이거 봐봐.
아, 안,
공부 안 해. 오늘 놀이해. 이 옷 입고 가잖아.
아, 싫어, 싫어, 놀기 싫어, 싫어. 놀기 싫어, 싫어. 어, 그냥 안 가면 안 돼요?
아, 오늘 가요.
아, 안 놀고 싶은데.
엄마도 가잖아. 엄마도 가방 갖고 왔잖아. 엄마랑 선우랑 둘 다 등록했는데 아까우니까 공부 금방 하고 그 대신 오늘 점심 안 먹고 일찍 끝나.
근데 놀기만 해?
응.
<laughs> 엄마가 그런 같아.
그 오늘 형아랑 그 누나랑 아마 오늘 마지막일 수도 있어.
그러면 엄마, 방금 근데 갑자기 엄마가 학원에서 시트로 안 가르치는 거 아니야?
응. 아우, 그런 얘기를 왜 이렇게, 선우 왜 이렇게 방구를 좋아해?
<laughs> 엄마, 엄마 여기다 방구 끼면 되겠네.
아우, 진짜. 왜 이렇게 방구를 좋아해, 우리 선우는.
엄마, 엄마 방구 껴 빨리 지.
막 학원 가기 싫어, 가고 싶어. 어떡해. 선우 하라는 대로 할게.
음, 안 가고,
학원 안 가고 싶어? 가지 말까? 오늘 그럼 쉴까? 여기까지 왔는데 선생님 다 기다리는데 쉴까?
응,
그럼 그냥 가?
아니, 어쩔 수 없지.
어떡해? 어떻게 할까?
여기까지 왔잖아.
그럼 학원 가서 금방 공부하고 올까?
안 가고 싶은데 가는 거고.
어떻게 해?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안 가고 싶은데 여기까지 왔잖아.
응.
갈까 말까? 가자.
갈 거야? 알았어.
어쩔 수 없잖아, 이거.
알았어. 금방 하고 오자, 우리.
응.
금방 하고 빨리 싱가포르 가자.
응.
선우야, 우리 일로 가야 돼. 여기 스타벅스.
엄마, 근데 좀 오니까 빨리 가야 돼.
응? 응. 아, 알았어. 빨리 가자.
아까 보니까 멀리.
계단 올라가.
엄마 첫 번째는 성공했어.
성공했어.
이제 이번째 지역은 계단이야.
맞아.
빨리 해보자.
응. 영차.
영자, 영. 야, 저거 무서워.
조심히 해.
저거 나 저기 했는데 흔들려서 너무 깜짝 놀랐어.
맞아.
有人需要我发火吗？我找到一个放太阳一个很好的地方，给他们给大家。
하다네. 들고 있어봐, 잠깐.
렌트가 뭐가 안 좋아. 올라가?
잠깐만. 어, 올라가도 돼.
여긴 시원해.
시원해.
다 시원해. 엄마 너무 시원해. 어, 너무 시원해. 이거 너무 시원해.
응.
너무 시원해, 엄마.
응.
그래 봐. 너무 시원하지?
시원해. 응. One, two.
One, two, three, four, four, five.
그, 하늘 앞으로 일로 와.
저기 기리아가 우편함이
우리 여기 앞에 앉을까? 여기 앞에 앉자.
저기 우편함이 꼈어.
여기? 그래.
여기 막.
<laughs> 어, 우선 첫 번째 단계 성공.
첫 번째,
버스 처음 타보지?
어.
우리 말레이시아 와서 버스 처음 타보지?
엄마, 세 번째 성공했다. 예.
성공해. 이거 잘 갖고 있어야 돼. 이따 탈 때 또 필요하대.
엄마, 저거 레고랜드 저거 우리 예전에 한국에서 타봤잖아.
레고랜드. 맞아, 한국에서 아빠랑 탔잖아. 기억나?
나 재밌었어.
맞아.
여기 안에 들어가서 타는 거지.
응?
두 번째는 삼 번이나 다 성공하는데 하나, 셋.
그래, 성공하자. 그래. 하나, 둘, 셋. 파이팅! <laughs>
잘하는 거야.
선우도 신나, 성공해서?
어, 돈 갖고 있잖아.
<laughs> 맞아. 우리가 성공한 거야.
근데 다 성공 아니야?
맞아. 일 단계 성공이야.
다 성, 다 성공이야?
아니, 아직 몇 단계 더 남았어.
아니, 저기 일 번도 다 성공이야, 사람들?
맞아.
우리도 성공이야?
응. 어, 두 번째 미션 성공. 다음 세 번째 미션. 다음 버스를 타러 갑니다.
엄마, 일 번째. 왜,
여기서 다시 또 싱가포르 가는 버스를 타야 돼.
왜 저, 왜 저걸 타는 거야?
저거 아니래. 여기서 기다리나.
우리는 아니야?
어, 우린 아니래.
우리 지금 두 번째 미션도 성공했어. 출국 심사 받고 지금 다시 버스를 타서 싱가포르 입국 심사를 받으러 가는 거야.
어.
우리 미션 성공! 다음 미션도 화이팅!
예. 엄마, 근데 나 언제 방금 갔대?
응, 응.
나도, 나 지금 방금 참고 있는데.
그니까 냄새가 담배 냄새 나지 않을까?
뭐,
그치, 조금만 참자.
이거 뻗어난단데?
화이팅! 맞아, 버스 냄새가 좀 안 좋다. 조금만 참자.
나 맞추고 있어.
알았어.
아, 여기 왜 집이 있지? 이거 여기 거 있나, 엄마?
그런가 봐.
와, 수영장도 있어. 좋겠다.
어, 저기 레고랜드 저기 보인다.
어디?
어, 저기 우리 집 있는데 저기 우리 집 저기서 보인다.
어,
저기는 우리 집, 여기는 싱가포르.
네.
신기하다.
여기 싱가포르야?
응, 이제 다리 건너면 싱가포르. 우리는 싱가포르에 도착했고 주롱이스트까지 가는 버스를 탔어요.
우리 첫 번째까지 성공했는데요.
우리 미션 성공했어요.
근데 너무 많아 미션이, 그치?
응?
근데 어, 몇 개까지 있어?
미션 아직 많이 남았어요?
몇 개 있는데?
어, 열 개까지 있어요?
열 개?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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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일 아니었어?
지금 세 개 미션 성공했어요? 어, 그럼 십일까지 있어요?
아, 그건 진짜 전 몰라요. 엄마는 모르고.
맞아요. 우리 성공하자.
그치?
화이팅!
어, 십, 십 같아.
네.
왠지. 그치?
맞아요.
크라파트가 저기 와, 그 크라파트가 우리 따라오고 있어.
진짜? 그랩이다, 그랩.
더 빨리 가야겠네.
선우야, 지금 버스 타고 내려서 주롱이스트 역을 가. 그 다음에 엠알티란 지하철을 타야 돼. 거기서 지하철 타서 시청인가? 거기서 내려서 또 갈아타야 돼. 할 수 있을 것 같아?
갈아타는 게 뭐야?
거기서 내려서 다른 걸 또 타야 돼. 어떨 것 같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도전?
도전.
알겠어. 도전.
근데 게임하면
어, 지금은 근데 인터넷이 안 돼, 여기는.
지하철에는
지하철도 안 돼. 숙소에서만 돼.
저장되어 있는 거는
응, 저녁에 돼.
저녁에 왜?
응. 와이파이가 돼야 돼. 세 번, 선우야, 네 번째 미션 성공! 여기 바로 싱가포르예요.
여기 여기가 싱가포르야?
여기가 싱가포르예요.
아, 안녕하세요. 카메라를 우리 싱가포르를 시작하고 네 번째도 성공했습니다. 이제 한번 가시죠. 저를 따라보면 끄지 마, 엄마. 아, 하겠어요.
아니, 선우야, 근데 안 끈. 주롱이스트 버스 내려서 엠알티를 타러 갑니다. 초록 색깔 라인으로 따라가면 돼.
아, 우리 네 번째까지 했잖아.
선우야, 다음, 맞아, 다음 미션을 위해서 조금만 더 힘내줘.
오 번째 미, 미션 기다려요.
알았어요. 다음
말해?
육교를 건너서
다리를 건너서.
주롱이스트, 아, 여기 엠알티.
이거 다리 아니야?
엠알티를 타고 가요, 우리는.
이거 다리지, 다리. 피할 수는 없어?
맞아, 포기할 순 없어. 우리 또 다음 미션을 향해 가는 거야.
맞아. 두 번째는 지하철에서 튕겨 있어?
응? 지하철 타는 게 다음 우리의 미션이에요.
뭐하지 그렇게 말하나?
뭐라고? 어떻게 말한다고?
만, 만, 뭐하지 그렇게 말하나?
<laughs>
어, 그렇게 말하나?
어, 맞아.
엄마 만날 수 있어?
C번으로 가래, 아저씨가. C번.
만.
선우야. <laughs> 표정?
아이고야, 아이고야.
조심.
아까 맨날 맨날 알려줘야 돼?
응. 선우야, 여기가 싱가폴, 싱가폴 지하철 타는 데인가 봐. 오, 신기하다. C, 여기서 타는 건가 보다. 아유, 졸려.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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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우리가, 우리가 주롱이스트에 있고, 이렇게 가서 시티홀까지.
아이고야.
아, 드디어. 어, 더워.
지하철 영상 찍어도 돼? 봐봐. 영상 찍어. 아, 찍고 있으면 좋지. 이제, 이제 지하철 들어갈 건데요.
네.
들어가 볼게요. 한번. 이 다들
어, 시원해요. 선우 앉을 수 있을까?
앉을 수 있을까?
엄마 무릎에 앉아야 돼.
선우 앉을 수 없다. 선우 못 앉았다.
왜?
선우 못 앉았다.
저기 비어있는데?
어, 저기 아저씨 앉는 것 같은데? 사람이 성공하는 거.
우리 이 번째 성공했지.
응.
이거 육 번, 오 번째 성공. 어, 선우주의보 어, 올릴 건데요. 같이 해볼래요? 아, 된다. 한, 같이 한다는 거예요? 알겠는데요.
여기가 싱가포르래요.
여기, 맞아요. 여기가 싱가포르인데, 선우주의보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생겨서 지금 하는데요. 여기, 아까 아저씨가 양보해줘.
응, 맞아. 감사합니다 했어, 선우. Thank you. 이렇게.
Thank you. 이거 thank you가 어떻게? 그러면은, 아.
City Hall. Cross over to Platform C for train service towards Marina South Pier.
엠앤엠 타입. 엠앤엠 타입. 엠앤엠 타입.
City.
아,
우리 지금 포기하자, 포기. 어때? 포기하자. 이제 힘들어. 이제 포기해야 돼.
스믹을 파네?
엄마.
유명하대. 오, 버블, 오, 이거 맛있겠다.
와.
우리 이것도 미션이야, 선이야. 미션 성공했어, 이것도.
이것도 미션 성공이야?
맞아, 미션 성공.
저 이, 이거 육이야?
응. 맛이 어때?
뭐 젤리가 들어갔어.
맛이 어때, 그래서? 별로야?
마음에 들긴 하는 젤리 때문에.
응.
이거 일본에서도 있어?
어, 일본 라면이야. 내일 먹을까?
여기다 미션 한번 해볼까?
여기서 미션 해볼까? 잠깐만. 와, 여기 되게 좋다. 우리 우선 오늘 호텔을 찾아가자.
여기가 더 마음에 든다. 여기에서 미션 한번 해보자. 맛있는 거 맛있어. 스틱 타고 가는 좋을걸.
게임하면서 나가는 걸.
근데 와이파이가 안 되잖아.
정답.
응. 드디어 도착, 드디어 도착.
우리 집인데요. 한번 구경해볼게요.
맞아요.
엄마 맞아요 해야지.
맞아요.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
오늘 이제 토끼들 토끼들이랑 같이 호텔 받았는데 한번 계속 찍어.
저기도 토끼도 있다. 근데 생각보다 비싸다. 호텔 값이 비싸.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네.
문 열어서 한번 해볼게요.
조심해요. 네.
여기가 우리 집이야.
어, 돌려봐, 선우야.
십이 층.
돌려봐, 그거. 오.
엄마 이거 사진 찍어.
알아.
여기 또 있어?
오. 열어봐, 선우가. 열어봐. 어때?
엄마, 엄마 구독자한테 다 보내.
화장실?
어, 여기 여기랑 화장실.
진짜 조그맣다.
맞아.
그래도 좋아. 작아도 좋지.
핸드폰.
어, 조심. 이거다. 아유.
엄마 돈 많은 거 아니야? 맨날 채찍잖아. 너무 안 빌려. One, two, three, four, five.
때문에 다시 볼 거야.
보러 가자. 오, 마리나 베이 샌즈.
어이, 여기 구경. 엄마 벌써 크리스마스야. 이거 봐봐.
그러니까 벌써 크리스마스네.
엄마 저 위에 아래.
배다, 배. 어디로 내려가는 거지?
근데 이분 안 말려?
응. 신기하다, 그치?
아, 들어.
선우 그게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음. 그리고
가방이 근데 이거 너무 커. 강아지 가방 같아. 그치?
가방이 가장.
조금 작으면 더 좋을 거. 어, 이 옷 예쁜 거 같지 않아?
그치?
응.
여기 구경하고 있을게.
예쁘다. 아니야, 같이 가야 돼, 엄마랑. 이건 어때, 선우야?
어?
이건 어때? 아, 이건 좀 별로다. 그치?
이건 좀 별로다. 이거 청바지 그거.
응.
청바지 옷이다. 나 이건 좀 별로다.
이건 좀 별로야?
나 색깔이 예쁘다. 마음에 들고, 그치?
응, 이 색깔 예쁘지 않아?
맞아, 예뻐. 이 색깔 예쁘다.
엄청 튄다, 근데, 그치? 너무 튀어. 올려놓자.
맞아, 쳐. 너무 커.
너무 튀고.
우린 좀, 우린 좀 가, 어, 좀 가벼운 게 필요해. 그치, 엄마?
어, 맞아.
저 문 안 좋아하거든.
어.
문.
우린 좀 가벼운 게 필요.
난 이게 마음에 들어.
어, 조심해.
난 이게 마음에 들어.
어?
다 귀여워, 이거.
아, 귀여워? 그치? 근데 이거 너무 예뻐, 지금.
이거 너무 예뻐.
그치? 근데 여자의 신발 같지?
내 생각 우리 하나 진짜 반짝여. 엄마 이거 봐.
어, 반짝반짝, 맞아.
근데 다이아몬드도 있어.
어,
황금 다이아몬드야, 엄마.
그러게.
어, 저기 우리 아까 본 거. 하겠다, 돈 많은 어른 되면. 그치, 엄마?
어, 어.
그치? 엄마, 다 예뻐.
어, 만지지는 말기?
나 그럼 내리 내리 좋아. 완전히 어디 좋아. 만 이거
아, 토스트 박스. 여기 우리, 근데 여기 우리 호텔 밑에도 있어.
맛있는 것 같게 되네.
우리 내일 여기 호텔에서 먹자, 그럼. 여기 유, 유명한 데인가 봐.
어떻게 만들면 엄마, 저기 맛이 없어.
뭐라고? 맛이 없지.
응. 어디야?
어디지? 잠깐만.
배에 있는 건 다 최고야.
어. 근데 선우야, 여기 머라이언 어디 있지? 우리 그때 서, 아, 저기 있다. 저기 뭐야? 어. 조심해, 선우야, 자전거. 우와, 여기 뭐 할로윈 뭐 있네?
어, 들어갈 수 없네.
그치, 들어갈 수 없지.
뭐야, 키웠다. 엄마, 나 나비 있어. 나 나비 있어.
응. 선우야.
엄마, 인형 사자.
응?
나 사고 싶다. 엄마, 인형 사자. 음.
비싸잖아. 한번 구경해보자.
인형 사자, 나중에 사자.
응?
인형 하나 나중에 사자. 엄마, 근데 저거 뭐야? 난 엄마, 세상 할아버지 있어.
어, 진짜다.
여기 개구리 있어?
개구리는 없는 것 같은데?
그럼 나도 왜 너가 거기 있지? 갈게요, 저거.
선우야, 무서워.
안 돼.
무서워. 저기 봐봐, 무섭잖아. 위에 봐봐, 저 위에. 할 수 있겠어? 선우는 무서워서 못하지?
근데 여기는 어떻게 내려?
모르겠어.
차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진짜?
떨어지 못할 거야. 무서워. 그 유인해서 잡은 거야.
진짜?
무섭겠지, 그래도.
어, 완전 무섭겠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거는 수영장 레프리 하는 건데, 그 아파트에서 다이빙을 하고,
어, 어, 응, 응.
아파트에서 저기도 다이빙을 해.
진짜?
그리고,
어,
그리고, 진짜 아파트 저 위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떨어져, 그냥.
어, 어, 응. 진짜 떨어져.
도와주. 그리고 엄마, 실제로 독립문화가 실제로 독립문화가 존재한대.
진짜?
저기 있는데 저거 저기도 진짜 목표를 사야 되는데 너무 무섭겠지.
응. 발견. 비싸다, 근데 역시. 비싸다, 그치?
못 가?
비싸다, 그치?
어떡해.
어떻게 사 말어?
사고 싶은데. 어떡하지? 그래서 그럼 카무카무 레몬 넣어도 돼?
응, 카무카무 레몬은 먹어도 돼.
라면도 넣을 수 있겠네.
라면은 못 먹지.